유월 중순의 옥상의 모습입니다. 요거는 파프리카 두 개에 감자 세 번째 심은 감자 한 감자예요. 요거는 감자가 두 번째 심었어요. 요거는 한 두 달 됐고요. 요 감자는 한 달 됐어요. 여기 오이가 있어요. 오이 요게 한 세 개는 따먹었고 요거 지금 세 개 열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열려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원래는 오이는 씨앗으로 심어서 그런지 여러 개 심어갖고 나머진 제가 키우는 과정에서 잘못 키워서 죽어버리고 요거 두 개 남았는데 요쪽에, 요쪽에 것도 수확했어요. 여기는 아직은 열리는 게 있기는 있어요. 요렇게 열어 있으면 한 내일쯤 되면 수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감자도 있고요. 옥상은 매일 물 줬답니다. 요거는 파프리카예요. 요거는 얼갈이 배추고요. 여기는 무화과 나무들이에요. 무화과 나무가 한 여섯 개 있어요. 이렇게 달리고 있어요. 근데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. 요거는 서리태콩이에요. 여기는 방울토마토고요. 방울토마토는 사다 먹고 맛있으니까 씨앗 묻어놔뒀더니만 났어요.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거예요. 원래는 다 이거 파프리카도 사다 먹고 씨앗 묻어놔두니까 이렇게 난 거예요. 열리고 있어요. 여기도 파프리카 있고요. 이게 비안한 다음에 이게 너무 네 개, 요 그릇에 네 개 심기에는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두 개 정도는 연꽃자리에다 옮겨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는 비완한 다음에 열무 심을 거고요. 여기는 미나리가 있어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